보내게 하실 것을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대림절, 아기 예수의 이 땅에 오심을 소망하며 지내는 시간들인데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우리에게 오심은 과연 어떤 메시지, 의미가 있는가를 생각해보는 이 대림절 이 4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 메시아의 이 땅에 오신 메시아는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할 때 꼭 빠지지 않는 본문이 있죠. 그게 이사야서죠. 이사야서. 이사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700년 전에 활동했던 예언가입니다. 유대인들, 이스라엘의 예언가였는데 이분이 이사야서에 보면 장차 오실 메시아, 즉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이사야서에 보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읽었던 오늘 본문 9장 6절부터 7절이 하이라이트죠. 그럼 그분은 누구냐 도대체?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가 기다릴 메시아는 누구입니까? 라고 할 때 이사야가 설명해주고 있는 메시아는 아주 절정에 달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오실 그리스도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 자체가 엄청난 예언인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가 되어야 하느냐. 오늘 이 첫 주간, 대림절 이 첫 주간에 여러분 이 엄청난 예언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대요. 가능합니까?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라는 한 예언자가 예수, 그러니까 그리스도, 메시아는 어떤 분인가를 예언할 때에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하늘문이 열리고 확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자유와 평화를 주실 겁니다. 아니면 뭐 구름 타고 샥 오셔서 할 겁니다. 이렇게 예언하지 않아요. 이사야가 어떻게 예언하고 있어요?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대요. 그것도 어떻게 해요? 한 아기로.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묵상하시면 이 자체가 엄청난 예언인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에게 오신다는 이 메시지 자체가 엄청난 기적이며 그 예수님을 내가 믿고 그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고 기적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 그 메시아는 어떻게 올까 막 이렇게 기다리는 백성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이스라엘인들에게 이사야가 예언하는데 뭐래요? 아기로 오실 거야. 인간으로 오신대요. 이 자체가 하나님이 인간으로 태어나신다는 것 자체가 이건 엄청난 메시지인 거예요. 가능할까요? 아니 뭐야 이사야 왜 저런 얘기를 하지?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은 700년 후에 오신단 말입니다. 아멘? 이게 이 자체만으로 이 가슴 벅찬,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이 메시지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가슴 벅찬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 아기가 오시는데 그 아기는 어떻게 해요? 전능자래요. 그 우리의 평강의 왕이 된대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근데 일어났어요. 대단한 거죠. 엄청난 일입니다. 우리는 그냥 한 번도 생각 안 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또 성탄절이 오는 거니까. 우리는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요. 이 엄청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설명하기를 이 일들은 누가 하시는 거래요? 하나님. 맨 마지막 7절 마지막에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반드시 이 예언을 이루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기적은 누가 일으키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24년 한 해에도 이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오심으로 그 예수님과 동행하여 여러분의 인생에 기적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이 이 모든 것들을 이룬다라고 이사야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기에 제 마음이 울렸어요. 아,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이건 인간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믿음 가운데 사는 모든 것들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내 마음에 깊게 새겨졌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도 이 대림절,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4주간을 보내면서 이 하나님의 열심이 느껴져야 돼요. 하나님의 이 뜨거운 사랑, 우리를 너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네. 여러분 그 말씀 다 아시잖아요. 저희 딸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에게는 뭔가 특별한, 요한복음 3장 16절은 자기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다고 해요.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엄청난, 그냥 불가능한 일이죠. 아기의 모습으로 온다는 건 기적을 말하는 거예요. 기적은 누가 일으키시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24년 한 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름다운 기적의 열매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이 메시지, 이 뜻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무런 감흥이 없다, 감동이 없다. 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성탄절을 준비해야 되니까 나오는 메시지인가 보다. 뭐 이런 마음이라면 내년에도 하나님의 열심의 기적은 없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게 그냥 익숙한 절기, 그냥 내년에 또 오잖아요. 이 절기는, 대림절은. 그런 절기 말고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뜨겁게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대요. 이 자체가 엄청난 우리를 향한 열심이며 사랑이란 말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 딸이 이제 초등학교 2학년인데 11월 달부터 물어보더라고요. 11월 달부터 우리 교회는 이번 성탄절에 뭘 준비하냐고 계속 저한테 물어봐요. 그래서 아니, 가서 선생님한테 주일날 예배 교회 가서 선생님한테 물어봐라. 아빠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때부터 가슴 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언제 이런 가슴 뛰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가슴 뛰는 순간이 언제셨습니까? 왜 이렇게 쉬고 있습니까? 여러분, 미국의 청소년 사역자이자 작가인 도슨 맥컬리스트라는 사람이 청소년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나타난 현상들을 설명했는데, 복음을 전하다 보니 이 복음을 정말 받아들이기 어려운 청소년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무리들이 대상이 누구냐, 누굴 것 같습니까? 우리는 그냥 소위 노는 아이들, 이게 불량한 친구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않겠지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도슨 맥컬리스트가 말하기를 이들은 교회의 무기징역자들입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교회의 무기징역자들은 누구냐?
어떤 청소년들이냐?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라난 아이들로 성경 말씀에 너무 익숙해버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말씀에 감동이 없어요. 예배에 은혜가 없어요. 그냥 뭐 지난주에도 했던 예배, 오늘 이번 주에도 하는 예배, 이런 아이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 놀라운 말씀을 접해도 감동이 없어요. 깨달음이 없다는 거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도 인생에 이 엄청난 기적을 경험해도 그 감사가 없어요. 감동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교회는 어떤 곳? 지겨운 곳. 엄마 아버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는 곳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냐? 그냥 자신들을 묶어놓는 감옥 같은 곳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교회를 평생 다녀야 하니 어떻게 해요? 무기징역이죠. 그래서 맥걸스트는 무기징역자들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만 구즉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무기징역자들은 아니십니까? 그렇다면 아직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인 것이죠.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이 말씀이 있습니다. 봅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지십니까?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고 계시는 말씀임이 여러분 깨달아지시냔 말이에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왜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셨어요? 왜 그랬습니까? 마음에 감동이 없어요. 그냥 어제도 오늘 같고 오늘도 내일 같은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그런 무기징역자처럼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런 권면의 말씀을 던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뭐하는 날이냐? 뭐하는 날이냐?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 뜨거운 사랑과 하나님의 이 뜨거운 열심을 여러분 깨닫고 그 열심을 경험하는 절기임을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가 이 말씀, 오늘 예수 한 아기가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을 하기 전에 이 앞에 1절부터 5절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5절에 이런 상황을 설명해 줍니다. 함께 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아멘. 여러분, 이 본문 뭐예요? 우리들의 인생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은 사라지고 이 땅은 영화롭게 되며 뭐예요? 흑암 중에 거하던 백성들에게 빛이 임하는 거예요. 흑암이라는 건 뭘 말해요? 혼돈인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몰라 방황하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한 줄기 빛이 오는 거예요. 기준이 정해진단 말입니다. 놀라운 메시지인 거죠. 여러분, 그 빛이 정해지고 그 빛을 따라가면 어떻게 해요? 즐거움의 인생이 될 거예요. 그 즐거움에 참여하며 우리들의 인생의 멍에와 채찍, 그 다음에 뭐예요? 싸움과 혼돈은 사라지는 그 놀라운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아기 예수의 이 땅에 오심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예수 믿고 정말 구원받아 보세요. 전쟁을 왜 합니까? 할 수가 없어요. 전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하는 인생이 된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이 온 땅에 이 땅 가운데 이루게 될 때 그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 그게 누구를 통해 오느냐? 이사야가 말하기 6절에 한 아기, 그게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한 아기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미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고통과 흑암을 사르시고 멍에와 채찍을 갈라주시며 싸움과 혼돈은 사라지며 빛이 비치며 즐거움의 인생이 되게 하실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열심에 우리가 반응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열심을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성탄절의 축복인 거예요. 성탄절이 예비하신 그 축복을 얻기 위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24년 한 해엔 어둠은 사라지고 아름다운 빛만 있고, 여러분의 인생에 멍에와 채찍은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름다운 치유와 회복과 기쁨의 열매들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요걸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전제돼요? 열심에 참여해야 돼요. 하나님도 열심하시기에 우리도 그 열심에 참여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탄절의 메시지를 보십시오. 이 하나님의 열심에 다 참여하는 거예요. 성탄절에 별이 떴을 때 동방박사가 뭐합니까? 별 보고 따라옵니다. 가능합니까? 아니, 그 어떻게 그 먼 길까지 오냔 말이야. 열심이었단 말입니다.
들에서 양치던 이 목자들이 어떻게 해요? 양떼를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예수님 오신 그곳을 찾아가는 거예요. 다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렇죠? 심지어는 종교 지도자들도 그 메시아가 아기로 왔다는데 누군지 동방 박사들이 이렇게 말했는데 가봐라, 찾으라, 열심으로 찾는단 말이에요. 헤로드 왕도. 우리는 24년 한 해에도 열심을 다해 살아갈 거예요. 그렇죠? 다 열심을 내는데 우리의 열심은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열심은 뭐예요? 세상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에 참여하는 믿음의 열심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질 놀라운 복을 우리가 얻게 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열심을 경험하고 열심에 참여할 수 있느냐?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말씀을 통해 깨닫는 거예요. 말씀을 열심을 내어 읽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는 거예요. 그냥 제가 주보에 성서일과 적어드렸는데 이것만 읽으셔도 감사하지만 더 가셔야 돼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30분 묵상하기 힘듭니다. 제가 이게 묵상학교를 해보면 30분이 뭡니까? 3분 하기도 힘들어요. 묵상이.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그 한 절을 놓고 여러분, 아니면 그 본문을 놓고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세요. 집에 가셔서. 몇 분까지 하실 수 있는가? 이 깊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경험하는 묵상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열심을 깨달을 수 있게 되겠냐 말이죠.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똑같은 본문을 갖고 30살 때 보던 시각과 40살 때 보던 시각과 지금 50이 되어 보는 시각이 달라요. 똑같은 내용인데 다르게 보여요. 신기하더라고요. 말씀을. 이 말씀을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배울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내 상황에 따라, 나이에 따라, 시대에 따라 말씀이 바라보는 그 깊이가 달라져요. 내용이 달라져요. 은혜가 달라지더란 말입니다. 이런 말씀에 깊이 있게 묵상하는 훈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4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한번 느껴보세요. 요한일서 4장 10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이 말씀 뭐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어왔던 말씀인데요. 하나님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이 느껴지세요? 이 땅에 살아가는 그 누구도 먼저 하나님을 찾거나 사랑하지 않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찾아와 주세요. 얍복강에서 하나님이 찾아와 주신단 말입니다. 그 감옥의 깊은 어두움 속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신단 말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그 누구도 먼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실 때 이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열심이 느껴지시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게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구나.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될 때 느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눈으로 읽는 것과 영의 충만함으로 읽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희망 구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저는 바라기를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읽기를 원해요. 그냥 말씀 오늘 올해는 다 읽어보리라 그런 거 말고 한 절을 읽더라도 그 한 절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뜨거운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원해요. 그러면 여러분 내 삶이 바뀌기 시작해요. 달라진단 말입니다. 오늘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 계신데 이 목사님이 집회 때 하셨던 간증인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이 말씀이 잘 와닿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사랑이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인지를 이게 잘 와닿지 않았는데 그만 깜빡 잠이 들었어요. 근데 잠이 들었는데 꿈에서 사랑하는 자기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밤에 집에 와갖고 막 띵동띵동 하는 거예요. 막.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나가봤더니 온 몸에 피가 묻어있고 손엔 칼이 들려져 있어요. 자기가 실수로 그만 사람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아빠 어떡하냐고 막 경찰이 막 쫓아오는 거예요. 다급한 순간이 되는데 이 아버지가 그 옷을 벗겨서 옷을 벗으라고 막 소리치면서 이 목사님 자기가 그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갈아입고 칼을 들고 들이닥친 경찰에 붙잡혀서 경찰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감옥에 갇혔는데 이 아버지가 너무 기쁘더라는 겁니다. 자기가 아들을 구했다는 생각에 너무나도 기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순간에 예수님의 생각이 나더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그리고 십자가를 지실 때 예수님도 기쁘셨겠구나.
우리를 위해 이 일을 감당하시니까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든더라는 것이죠. 이 십자가의 은혜가 분명하게 깨달아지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탄절의 절기를 우리가 또 이 한 달 동안 보낼 때에 여러분 성탄절의 이 말씀들이 깊이 묵상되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열심을 깨달아 여러분의 인생에 예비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12월이라고 분주할 필요 없어요. 마음이 막 분주하게 될 필요 없습니다. 12월 31일과 1월 1일은 아무것도 아닌 똑같은 날인 거예요. 근데 우리의 마음은 막 분주해요. 뭔가 분주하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지 마시고 이 12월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는 절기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는 방법이 뭐냐? 내 안에 계신 성령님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성탄절은 왜 성탄절 예수의 이 땅에 오심이 이루어졌느냐? 왜 그랬어요? 순종 때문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이 어떻게 해요? 아시죠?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순종의 결과물이 되는 거예요. 마리아, 여러분 처녀인데 잉태를 하게 됐어요. 아들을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얼마나 고민돼요. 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대법엔 뭐예요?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아기를 가지면 어떻게 해요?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근데 아기를 갖게 된 거죠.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천사의 말을 듣고 이 마리아가 뭐라 말합니까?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하시는 대로 내게 그 모든 계획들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요셉이 듣게 됩니다. 엄청난 고민을 하게 되죠. 왜? 모든 피해 자기도 입게 될 수 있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하는가 막 고민할 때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찾아와 말씀하시죠. 데려와 함께 살아라. 이 말씀에 요셉이 순종하여 데려옵니다. 그래서 태어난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성탄의 의미는 뭐냐? 순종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열매를 얻느냐? 기적. 이거 엄청난 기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다는 이 놀라운 기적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응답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순종하는 열매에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제 돌아가신 우리 감리교회 장로님이 계셨는데요. 이 장로님이 35년 동안 교도소에서 교정 공무원으로 생활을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은퇴를 하시면서 명생에 내가 그래도 장로인데 내가 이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리라. 내가 이 일을 감당하도록 은퇴 후에 길을 가겠노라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일을 하는 찰나에 건강검진을 하셨는데 간암 말기 판정을 받게 됩니다. 병원에서 당장 수술하고 치료가 시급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근데 병원에 나와서 이 장로님이 어디로 향하셨느냐? 다시 교도소로 가십니다. 교도소로 가셔서 재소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정말 예수 믿도록, 예수 믿는 인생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병상에 누워서 수술받고 치료받으면 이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이 장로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침상에서 고통스러운 치료를 받으며 죽음과 싸우는 것보다 마지막 남은 나의 심지를 불태워버리라. 이런 각오로 교도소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나를 살리던 죽이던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이 시한부 판정을 받고 보니까 그 다음부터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는 거예요. 아내도 달라 보이고 딸들도 달라 보이고 그 재소자들도 달라 보이고 심지어는 그냥 그 집에 있는 강아지도 달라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그 웃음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그 전에는 공무원일 때는 엄청 무서운 분이었는데 이분이 이 시한부 판정을 받고 나서부터는 미소천사라는 별명을 얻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장로님 늘 매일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나서 늘 담임 목사님에게 안수 기도를 받을 때마다 이 장로님 이렇게 기도하셨대요. 하나님 고쳐서 저를 써주세요. 암도 써주시고 이 상태로라도 저를 쓰소서. 그렇지 않으면 그냥 저를 데려가십시오 라고 기도하셨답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 말기 암 환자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몸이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열심히 왕성하게 건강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그 결실을 거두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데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 감옥에 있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야, 저분의 메시지는 진실이다. 진짜다. 왜? 아니 이제 수술을 받고 자기 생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간암 말기 환자인데도 이렇게 이 일을 감당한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란 분이 계신가 보다. 이런 역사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교도소 안에. 그래서 이 장로님 늘 기도의 제목이 뭐였느냐? 민영 교도소.
기독교 복음으로 교화시키는 그런 교도소를 만드는 게 꿈이셨는데 이 아가페 소망 교도소라는 민영 교도소까지 만드시고 그 일까지 다 감당하신 후에 하늘나라에 가셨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과 나의 지금의 삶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여러분 항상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체험하지 못하고 사는 이유는 뭐냐? 우리에게 순종의 삶이 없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한번 순종해 보세요. 새벽기도 여러분 순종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힘들다 어렵다 그것이 아니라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열심, 그 놀라운 기적의 열매들을 경험하게 될 거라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열심을 느낄 때, 경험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복된 인생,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셨다고요? 이 땅에 있는 흑암, 이 땅에 있는 혼돈을 다 정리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시대가 어렵다 말합니다. 24년 한 해 더 어려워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두움의 터널을 지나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말하는 거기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쏟아내지 마십시오. 빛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에게 희망과 놀라운 기적의 열매를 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소원을 갖고 이번 성탄절을 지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사야를 통하여 주신 그 성탄의 예언이 이미 2000년 전에 그 예언은 이루어졌지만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나의 인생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그 예수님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열심이 날마다 응답되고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여러분 오늘도 고백하며 뜨겁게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또 이 한 주간 이 성탄절기가 되어지기를.